저 뒤에 계신 분은 맨날 오시는 분이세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은요, 여기 조각상들이 좀 있죠. 오른쪽에 여기.
네.
저기가 천사상 미술관이라는 저게 조각상이 간판이에요. 하의도는 거기 하늘을 지붕 삼고 바다를 배경으로 섬 전체에다가 이렇게 조성된 미술관이 천사상 미술관입니다. 그러니까 섬 전체 여기 이곳저곳에다가 다 천사상 미술관을 갖다 놓고 섬 전체를 미술관이라 그러는 거예요.
음,
지금 설치되어 있는 게 삼백십팔 개가 돼 있고요.
음,
천네 개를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잘 모르겠어요. 돈이 좀 연관돼 있겠죠. 이것을 제작하신 분이 누구냐면 최바오로라는 사람인데 천구백오십삼 년에 서울에서 출생하신 분이시고요. 태어날 때 고아가 되셔가지고 태어나고 나셔가지고 미군 사제단에 의해서 신부님을 아버지로 여기고 사시다가 일곱 살 때 이태리로 유학을 갑니다. 이게 이태리의 카를로 카라라는 유명한 거기 이, 이 조각가 집에 이게 입양을 가셨는데 양아버지가 불행하게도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프랑스로 건너가셔가지고 조각 공부를 하셨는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조각가가 되셨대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큰 성상 한 삼십여 군데 제작하는 데 참여하셨고요. 그리고 삼백여 군데 성당에 이런 성당 제작에 참여하셨고 우리나라에도 한 삼백여 군데 참여하셨어요. 그런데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김대중 대통령님하고 인연이 있으셔가지고 하의도를 한번 다녀가시게 됐대요.
아,
근데 자꾸만 섬이 끌리더래요. 그래서 섬을 자주 오다 보니까 섬이 평화롭고 천사들이 안식처처럼 생겨, 생겨가지고 대통령 재임 시절에 별일이 있어가지고 대통령님께 이렇게 말씀드렸대요. 내가 이렇게 천사상 조각상을 하의도에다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그러셨더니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기를 노벨 평화상을 받은 것도 이렇게 말이 많은데 내 고향에 그것까지 하면 또 얼마나 말이 많겠냐. 네가 하고 싶거든 내가 죽은 다음에 하거라.
음.
그래서 돌아가신 이후에 지금 이거 설치되어 있는 겁니다. 음? 여기 이게 보신 분들은 한 반 정도는 섬에 좀 괜찮다고 그러시고 반 분 정도는 섬에 좀 안 어울린다는 분들도 있고 그렇대요.